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2.8km 앞 큰방죽 사거리까지 직진입니다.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1km 앞 큰방죽 사거리에서 연안부두 시청 남동산단 남동 IC 방면 우회전입니다. 300m 앞 큰방죽 사거리에서 연안부두 시청 남동산단 남동 IC 방면 우회전입니다. 4. 차로를 이용하세요. 1km 앞 선학역 사거리에서 연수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1km 앞 경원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500m 앞 경원 고가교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 500m 앞에 시속 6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500m 앞 동춘 역사거리에서 동춘 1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. 500m 앞 동춘 사거리에서 동춘역 방면 유턴입니다. 이어서 60m 앞 우회전입니다.